예, 여러분 반갑습니다. 어반입니다. 제가 드디어 브이로그 채널을 만들었습니다. 우! <laughs> 우선은요, 브이로그 채널을 만들기 앞서서 좀 많은 고민을 했거든요. 제가 뭐 이래저래 이게 영상을 이렇게 찍어놓은 것들이 조금 있었어요. 그래서 되게 안타까운 거는 차라리 그때 막 1년 2, 3개월 여행 다닐 때 그때 뭐 찍어놓으면 참 좋은 게 많은데 그때는 내가 찍을 생각도 못했고 그냥 간간히 유튜브 시작하면서 허접한 것들을 이것저것 찍어놓은 게 있어가지고 그게 조금 아깝더라고요, 그냥. 그리고 늘상 말한 것처럼 저는 유튜브라는 게 제 인생의 기록이잖아요. 근데 브이로그로 따지면 그게 어떻게 보면 오리지널 기록이라고 볼 수가 있는데 이거를 어떻게 할까 어떻게 할까 이렇게 생각을 많이 해봤는데 이게 영상을 찍어놓은 걸 이렇게 딱 보다 보면 보통 뭐 처먹는 게 보통 제일 많더라고. <laughs> 그러니까 사람이 어쩔 수 없잖아. 맨날 먹어야 되니까 처먹는 게 보통 많아서 먹방으로 그냥 하나를 만들까, 약간 그런 거 있잖아. 맛집 탐방기 같은 형식으로 그렇게 해서 만들까라고 생각을 일단 제일 먼저 많이 했는데, 근데 그거 말고도 뭐 이것저것 가고 사람들 만나고 이런 것들이 좀 있는 거예요. 뭐 부모님이랑도 뭐 같이 뭐 하고 이런 것들이 있어가지고 원래 유튜브라는 게 특색 해보신 분들은 알겠지만 하나만 딱 타겟팅해서 그것만 계속 파야 되거든. 그래서 뭐 연애 얘기하는 사람은 주구장창 연애 얘기만 하잖아. 그런 이유. 그래서 나 같은 경우가 어떻게 보면 오히려 사파처럼 오만 거 다 하고 있는 것들인데, 그래서 이게 뭔가 브이로그 채널은 오리지널 정파로 먹는 것만 파서 먹는 거 채널 따로 하고 여행 채널 따로 해서 뭐 여행 채널 하나 하고 약간 이런 식으로 일상 채널로 해서 세분화를 시킬까 고민을 했는데, 근데 문제는 너무 귀찮아. 그렇게 하려고 하니까 <laughs> 너무 귀찮아. 너무 귀찮아가지고 원래 뭐 어반님 유튜버도 잡탕 채널이지만 어반님 브이로그 이것도 잡탕으로 가게 될 것 같습니다. 그래서 브이로그 채널 이름은 트루반쇼로 <laughs> 했고 <laughs> 트루반쇼 하니까 존박 채널도 트루박쇼 이렇더라고. 그래서 약간 좀 표절 느낌이 없지 않아 나긴 나는데, 근데 뭔가 내 브이로그 채널의 일상을 그대로 표현하는 게 트루반쇼가 딱 맞는 것 같아요. 영화 트루먼쇼처럼 사람들에게 나를 보여주면서, 그리고 뭐 항상 말하는 저는 이게 가감 같은 게 없잖아요. 있는 그대로 날것으로 이렇게 전달하는 걸 좋아하니까 그런 저의 하루하루 일상, 그래서 뭐 몇 월 며칠 하루의 기록 혹은 몇 월 며칠 하루의 기록 그런 식으로 해가지고 그냥 이제 whole life를 통으로 잘라가지고 이렇게 붙이는 식으로 해서 약간 옴니버스 형식으로 여러 가지를 이렇게 하나씩, 어떤 날은 먹방이 올라오는 먹방이 주가 되는 게 올라올 수도 있고, 어떤 날은 뭐 여행 가는 게 주가 될 수도 있고, 약간 그런 해물 잡탕식으로 올라오게 될 것 같습니다. 그래서 기존에 지금 아마 처음에 올라오는 초반부의 영상은 아마 고프로로 찍은 거 이게 주류가 돼서 올라올 거예요. 그래서 이게 옛날에는 캐논 M50으로 찍은 것도 있었는데, 근데 이게 카메라 들고 다니는 게 난 너무 부담스러워. 특히 뭐 이렇게 레스토랑 이런 데 가서 이렇게 찍고 한 게 난 되게 부끄럽더라고, 그게. 그래서 유튜버 같은 경우도 내가 느끼는 게 진짜 그 부끄러움이 없어야 돼. 특히나 막 아프리카 BJ들 보면 막 길바닥에서 춤추고 그러잖아. 와우, 그씨 어떻게 하지 그거를.
그래서 나는 카메라 들고 가는 것도 부끄러운데 고프로는 작으니까 이렇게 붙이고 다니면 되잖아요. 그래서 고프로로 찍은 게 좀 많긴 많은데 또 고프로로 찍은 게 단점도 많더라고. 이게 첫 번째는 야간 노이즈에 완전히 젬병이야. 셔터벅이야. 야간 촬영이야. 셔터벅인 것도 있고, 그리고 사람이 좀 이게 못생기게 나오더라고, 이걸 찍으니까. 물론 이게 내 얼굴이 문제인 <laughs> 것도 있는데, 근데 일단 이거 좀 안 좋은 게 있어가지고, 그래서 맨 처음에 브이로그 채널을 이제 하나 만들면서 또 어떤 걸 또 살까 생각을 해서 최근에 나온 카메라 중에 소니 GV라는 모델이 있거든요. 완전히 유튜버 브이로그용으로 겨냥해서 만든 게 있는데, 근데 이거를 살까 고민을 하다가 결국에는 제가 갤럭시 S 플러스로 샀습니다. 갤럭시 S 플러스. 이게 왜 그러냐면 여러 가지 이유가 있었는데, 일단은 뭐 내가 전문적으로 이제 브이로그를 찍는데 뭐 엄청난 편집이 들어가 그런 건 아니잖아. 근데 보면 내 영상 퀄리티는 사실 그냥 발퀄에 가까워. <laughs> 그냥 야부리로 조지는 거기 때문에 브이로그 같은 것도 기본적으로 이제 편집이나 이런 것보다는 주로 이런 일이 있었다, 저런 일이 있었다, 아 씨발 존나 맛있게 먹었다, 약간 이런 식으로 제 하루를 늘어뜨리는 형식으로 진행이 될 거기 때문에 카메라에 욕심을 좀 부렸는데 영상이 확실히 다르거든, 카메라랑. 근데 내가 그 카메라 퀄리티를 일단 잘 뽑아내지 못할 것 같다는 이유가 첫 번째였고, 그리고 두 번째는 카메라를 들고 와서도 이거를 내 부끄러워서 촬영하기 좀 힘들 것 같아. 이게 부끄러워서. 그래서 이게 해보신 분은 알겠지만 똑같이 이렇게 촬영을 하더라도 길바닥 들고 가더라도 카메라 들고 다니는 거랑 이게 고프로 들고 다니는 거랑 핸드폰 들고 다니는 게 다 다르거든요, 그게. 그래서 어떻게 보면 핸드폰을 들고 다녔을 때의 부끄러움은 카메라와 고프로 그 중간 사이에 <laughs> 그런 부끄러움이라고 해야 될까? 그래서 저한테는 일단 이게 맞는 것 같아서 요걸로 샀고요. 우선은 갤럭시로 찍은 영상은 뭐 중간중간에 아마 섞일 거예요. 중간중간으로 섞여서 요거는 지금 내가 테스트를 해보고 있긴 있는데, 그동안에 좀 찍어놓은 영상들이 이것저것 많다 보니까 아마 초창기에는 고프로로 찍은 걸로 나와가지고 화질이 그렇게 좋지는 않을 겁니다. 그래서 여튼간에 새로운 브이로그 채널 만들었으니까요. 일단은 뭐 여러분들 뭐 보실 분들은 이게 많은 사랑 부탁드리고 밑에 링크 남겨놨거든요. 그래서 그걸로 보고 가시면 될 것 같고, 기본적으로 뭐 다들 알고 계시겠지만 제가 1일 1영상은 이미 접은 상태거든요. 근데 그냥 하는 거야. 하던 거니까 그냥 하고 있는 것들인데, 정말로 이게 바쁘게 되면 아마 이런 식으로 나오게 될 거예요. 여기서 제 유튜브 본 채널에서 영상이 안 올라오면 그 브이로그 채널에서 올라오는 형식으로. 그래서 하루에 하나씩 달리는 이 흐름 자체는 웬만하면 안 끊기게 할 거거든요. 그래서 여기 본 채널에 영상이 안 올라왔으면 아, 브이로그에 올라와 있구나, 약간 뭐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근데 기본적으로는 그냥 지금은 뭐 일에 대한 열정이 너무 불타올라 가지고 요것도 하루에 하나씩 찍고 그 와중에서 또 이제 브이로그도 올리고, 아마 그러면서 이제 내 또 증권 영업도 하고 지금 연말 지금 <laughs> 씨 바빠가지고 하고 있는데, 요거를 이제 동시에 하지 않을까 하는 뭐 그런 생각이 듭니다. 그래서 여튼간에 뭐 브이로그 채널 만들었으니까 간략하게 소개는 한번 해야 될 것 같아가지고요. 오늘은 따로 이제 브이로그 영상 이게 채널 만든 거에 대해서 이렇게 영상을 찍어 올렸고요. 뭐 여튼간에 여러분들의 많은 관심과 사랑을 부탁드리겠습니다. 이상입니다. 감사합니다.